오늘 저기 장로님, 우리 김인석 장로님 가정에서 대접을 하시는데 오늘이 김인석 장로님 생신이랍니다. 그래서 또 더 이렇게 축하를 많이 해주시기 바라고요. 자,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. 이렇게 귀하게 예배드리고 식탁의 교제와 즐거움을 저희 안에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. 먹고 마시며 함께 즐거움을 나눌 수 있는 이 자리가 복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도 육도 강건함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지켜주시옵소서. 우리 특별히 김인석 장로님 평강과 강건함으로 지켜주시옵시고 은혜와 사랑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늘 주님의 은혜 안에서 믿음으로 살고 그 믿음의 아름다운 흔적들이 자녀들 가운데 거룩한 유산으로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귀한 양식 주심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. 아멘.